안녕하세요 여러분, 한얼한날입니다. 저는 속눈썹이 되게 짧은 편이라서 화장을 할 때 마스카라를 조금 해주는 편이거든요. 이렇게 화장으로만 속눈썹이 길어질 게 아니라 그냥 원래부터 좀 속눈썹이 길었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속눈썹 볼륨, 컬링 개선에 도움을 줄 수가 있는 제품이 있어서 저도 직접 사용을 해보려고 준비한 오늘의 리뷰 아이템입니다. 이 제품 열어서 보여드리면서 제품 설명과 함께 직접 사용하는 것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짠! 이 제품 바로 로지로이 아이래쉬 부스팅 세럼 제품이에요. 로지로이는 2023년에 태어난 인디 뷰티 브랜드로 이 아이래쉬 부스팅 세럼에는 로지로이의 기술로 탄생을 한 줄기세포 배양액인 인체지방 배양 세포액 추출물이 5%나 들어가 있는 제품이라고 하더라고요. 이 AAPE 성분으로 건강한 모발로 가꾸어 줄 수가 있고 HPS 기술을 사용을 해서 제형을 안정화를 했기 때문에 우수한 안전성을 가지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이 인체 지방 배양 세포액 추출물은 130가지가 넘는 다양한 성장인자 중에서 특정 성장인자의 과발현 기술을 통해서 개발이 된 단백질로 이 생장인자로 채워진 고농축의 에센스가 함유가 되어 있어서 속눈썹의 탄성은 올려줄 수 있으면서도 가벼운 사용감은 느낄 수가 있는 제품이라고 해요. 또한 여기에는 브로콜리 소포가 함유가 되어 있는데 레몬의 2배에 달하는 비타민C를 가지고 있다고 해요. 이 브로콜리 소포는 탈모 개선에 효과적인 성분이라고 하더라고요. 또한 비오틴과 5가지 펩타이드 컴플렉스가 함유가 되어 있어서 속눈썹 영양에 boosting을 줄 수가 있는 제품이고요. 여기에 모발의 성진을 촉진을 시키고 모발을 강화를 해주는 비타민 7의 일종으로 케라틴 생성을 유발을 하는데 도움을 주는 성분인 비오틴이 함유가 되어 있다고 해요. 속눈썹과 눈썹, 헤어라인에 모두 사용을 해줄 수가 있는 제품으로 임상시험 결과 속눈썹 컬링, 볼륨 개선 등 효과가 검증이 된 제품이라고 하니까 그럼 저도 이 로지로이 아이래쉬 부스팅 세럼 제품 바로 한번 사용을 해줘 보도록 할게요. 깨끗이 세안을 해주고 난 뒤에 이 제품을 사용을 해주시면 되는데 제품 열어서 보여드리면 이렇게 속눈썹에 톡톡 발라주기 쉽도록 동그란 팁으로 되어 있는 게 보이실 거예요. 이 팁으로 속눈썹 안쪽을 부드럽게 톡톡 발라주시면 됩니다.
사용을 했을 때 눈물과 흡사한 피부 pH 농도에 맞춘 pH 7.0 정도의 산도로 눈시림이 없이 사용을 할 수가 있는데다가 레시틴 성분이 함유가 되어 있어서 그런지 부드러우면서도 건조하지 않은 watery한 코팅이 가능한 아이래쉬 부스팅 세럼 제품이에요. 이렇게 간단하게 발라주기만 하면 속눈썹에 영양을 한가득 줄 수가 있어서 꾸준히 사용을 해주면 좋을 만한 아이템으로 추천드려요. 네, 여러분 이렇게 로지로이 아이래쉬 부스팅 세럼 제품 설명과 함께 직접 사용하는 것도 한번 보여드렸어요. 이 로지로이 아이래쉬 부스팅 세럼 제품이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하단 더보기란에 이 제품 볼 수 있는 링크를 첨부를 해놓을 테니까 하단 더보기란을 참고를 해주시고요. 그럼 여러분 오늘 영상도 재밌게 봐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